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이고요. 드디어 양력 지나고 이제 음력 설까지 세고 이천이십일 년이 우리 나이로 이제 한 살씩 더 먹은 거죠. 그죠? 오전 아홉 시 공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한 사 일 쉬는 동안, 그죠? 사 일 쉬는 동안, 목, 금, 토에 사 일 쉬는 동안 해외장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쑥 살펴볼게요. 먼저 나 다우존스 볼게요. 자, 다우존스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다우존스 일봉이죠? 일봉상. 예, 연휴 사 일 동안 뭐 그냥 이걸 좀 키워볼까요? 키우면 이렇게 아래꼬리 달면서 예, 이 지지와 저항은 깨지 않으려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굉장히. 여기 저항했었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이렇게 저항이 있었고, 저항했던 자리를 약간 여기도 아래꼬리를 잠깐, 윗꼬리 잠깐 달았었죠. 저항을 받았죠? 근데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지지를 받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무엇인가 해외장도 하나 더 높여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모양이, 그죠? 그래서 뭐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현재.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 교체했던 자리를 이렇게, 이렇게 안착이 돼가는 모습이 좀 보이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머리가 돼서, 이게 몸통이 돼서 이쪽으로 내려오지 말아야겠죠. 그죠? 그럼 곤란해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나스닥 볼게요. 그 나스닥도 보면, 에, 연휴 사 일 동안 이렇게 변함이 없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목, 수, 목, 금, 수, 목, 금이죠. 목, 금. 이틀 정도 있는 거죠. 사 일 동안. 그러니까 우상향으로 괜찮은 그림 나오죠. 어서 오세요. 전체적으로 어쨌든 아래 꼬리를 달긴 해도 이렇게 강한 모습이 나옵니다. 흐름이 방향이 아래쪽으로 틀려고 하진 않죠. 흐름상 한번 다시 더 밑에서 한번 쭉 가져오면, 가져오면 우상향의 이 흐름 자체를 이어가려고 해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걸릴까 말까 지금 그러고 있는 거죠. 이쪽으로 들어오느냐. 다시 그래도 이 아래쪽에 지지가 또 하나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좀 두툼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툼하게 지지하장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나스닥도 우상향으로 가는 데는 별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한번 볼까요? 동시에 또 에스앤피를 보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죠. 예. 전체적으로 우상향 유지가 변함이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는 길에 약간 걸리긴 해도 자꾸 넘어가려고 하죠. 그래서 지지하장 형성됐던 이 자리도 이렇게 안착돼 가려고 하죠. 그래서 그다지 해외장은 그렇게 불편한 것 같진 않아요. 그죠? 반도체 지수 한번 볼게요. 반도체 지수는 오히려 되게 강한 흐름이 나오죠. 더, 더더욱 강한 흐름이 나오죠. 이렇게.
흐름 자체가. 뭐 이런 흐름이 가는, 가는 거 보면 이 지지저항 넘어가고 일단 여기 가서 더 한번 갈지 꺾을지 뭐 이렇게 기로점이 놓이는 것 같아요. 어쨌든 흐름 자체가 양호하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니케이 한번 볼게요. 일본 지수를 보게 되면 얘들도 우상향으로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데는 지장이 없죠. 이렇게. 그 다음에 지지저항 만들어 놓던 자리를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세워놓고 또 한번 나가려고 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대만 가권으로 가볼게요. 대만 지수는 약간 뭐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데는 아직 얘들도 뭐 지장은 없죠. 흘러가는 데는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이. 그 다음에 상해종합 한번 볼게요. 상해종합은 띄워놔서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흐름 자체가 얘들도 굉장히 양호하게 우상향으로 이어갑니다. 이렇게. 위배되지가 않죠. 흐름 자체가. 이렇게. 지지저항 만들어 놓은 자리까지도 이렇게 만들어서 보다시피 윗꼬리 달고 이렇게 아랫꼬리 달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흐름 자체가 얘도 저항이 형성됐던 자리를 지지 삼아서 잘 흘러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항생지수 가볼게요. 자, 항생지수 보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강한 흐름이 틀으면서 한 번 더 틀고 그 다음에 더 강하게 나가려고 하죠. 그래서 전고점이었던 이 자리 저항값을 이제 슬슬 안차게 돼가려고 하죠. 이렇게 흐름상. 그래서 우상향으로 틀어나가는 모습이 얘들도 양호하다. 이렇게. 자, 이런 부분들은 꾸준히 봐야 됩니다. 뭐 하루 걸르고 막 이러는 게 아니고요. 원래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건. 네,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자, 그 다음엔, 그 다음에요. 업종 지수 종합주가지수 한번 봐볼게요. 종합주가지수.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한번 봐볼게요. 자, 업종지수 한번 봅시다. 자, 종합주가지수를 보니까 지금 삼천백사십, 어제보다 일 점 이칠 포인트 오르고 삼십구 포인트 정도 올라요. 그죠? 삼 점 구 포인트. 그러면 이게 일봉이잖아요. 종합주가지수 일봉. 데이터 값을 한번 당겨볼게요. 이렇게 당기고 조금 이렇게 넓히면 우상향으로 지난 삼월 달에 저점을 찍고 여전히 흘러갑니다. 이대로. 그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강하게 좀 한 바퀴 틀려고 하죠. 색깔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좀 바꿔볼게요. 뭘로 바꾸냐면 이 색깔로 바꿔볼게요.
하늘색 눈에 잘 보이게 이렇게 흘러가죠. 이렇게 흘러간다는 게 이 저점을 연결시킨 지점. 이렇게 우상향 추세선이죠. 그 다음에 더 강하게 좀 틀었죠, 이제. 지난주에 이렇게. 그래서 흐름상 우상향으로 트는 모습이 이렇게 강도 있게 틀어나가죠. 이번 주 연휴 마치고, 그죠? 마치고 얘가 이 흐름을 깨지 않고 이렇게 탔으면 좋겠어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매매함에 있어서 뭐라 그럴까요? 그렇게 흔들림이 없죠. 이대로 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대로. 깨지지 않고, 그죠? 만약에 영역이 틀어져서, 틀어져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이 공간을 메꾸러 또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여기는 이 말이죠. 얘가 만약에 틀어져서 이렇게 나가면 좋은데, 강하게 이렇게, 그죠? 계속해서. 그럼 뭐 장이 굉장히 양호하고 좋은 거잖아요. 양호하고 좋다는 게 매매하기 편하죠. 어쩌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오길 바라겠죠. 이렇게 더 싸게 받으려고, 그죠? 여기서. 그리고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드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무너지게 되면은 뭐 다음에는 이게 되겠죠. 지지하장 이렇게 연결되겠죠. 이렇게. 다음 선까지 이렇게. 미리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그림을 크게 하면 일 번 지지선, 육 번 지지선, 그 다음에 칠 번 지지선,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 십 번으로는 지지하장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지지하장 이어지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은 굉장히 에, 뭐죠? 해외장하고 흐름하고 방향을 같이 하면서 굉장히 강한 장으로 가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현재까지는. 그죠? 예, 그래서 지수 때문에, 해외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장이 예, 확 꼬부라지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다. 당분간은. 자, 이런 점을 checking point로 담으시라고 해서 제가 이런 거 하는 거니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놓쳐서는 안 되는 것들이 맨날. 근데 알게 모르게 이런 중요한 흐름을 잊어버리죠. 예, 잊어버리지 마시고 옆에다가 항상 보고 지수나 흐름을 계속 체크해 나가야 대세 있잖아요. 큰 흐름에, 큰 흐름에 순응하면서 매매를 하겠죠. 이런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증 황철중이었습니다.